안녕하세요, 배터리 시험소입니다. 오늘은 GSP 올인원 100A에 캠핑용 200A를 추가 장착하는 방법과 장착 후 적산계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터리를 먼저 추가를 해야 되는데, 추가하는 방법은 여기 보이시죠? 플러스와 대전류 단자 플러스를 연결을 하시고요. 요 마이너스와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에 보시면 올인원에는 단자가 마이너스 단자 두 개가 있는데, 이게 이제 배터리를 추가하기 위해서 서브 단자를 뽑아놓은 경우거든요. 그래야 적산계가 외부에 연결된 단자를 인식할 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서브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있고 메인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게 있죠. 지금 좀 뒤집혔는데 서브라고 써져 있는 단자에다가 여기 배터리 마이너스를 엮으시면 됩니다. 지금 방향이 좀 틀려져 있어서 헷갈리는데 잠시 돌려볼게요. 플러스 대전류 단자 연결하고 마이너스를 여기 있는 서브 단자에, 서브죠? 서브라고 써져 있는 단자에 연결하시면 정상적인 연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풀 충전을 하시고 적산계를 세팅하시면 됩니다. 잠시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시면 연결은 끝이고요. 간단하죠? 올인원 배터리 옆에 캠핑용 배터리 위치시키고요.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그리고 마이너스는 여기 서브 단자에 연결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은 간단하게 끝내고요. 여기 보시면 적산계가 있는데, 적산계 화면을 이제 지금 100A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 100A짜리 세팅을 200A로, 아니죠. 지금 여기에 100A 그리고 200A 캠핑용 연결했으니까 300A로 변경을 해야 돼요. 자, 용량값을 변경하시는 방법은 이 하단의 버튼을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꼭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설정 화면에 들어가요. 그 다음에 여기 캡, 여기에 용량값인데 화살표 이렇게 깜빡깜빡 하고 있죠? 여기 밑에 내려오고 올라가고 하는데, 이 CAP 맨 윗줄에서 깜빡깜빡 할 때 엔터 버튼을 한번 눌러주시면 앞으로 깜빡이는 게 이동하고, 한번 누를 때마다 커서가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그죠? 그러면은 커서를 이동시켜서 이제 화살표 버튼을 가지고 이제 위아래로 누르면서 이게 위 300, 이렇게 숫자가 바뀌죠. 그럼 여기서 300A로 변경을 해주세요. 그리고 300A로 변경하신 다음에 이제 빠져나와야 되는데, 빠져나오시는 방법은 엔터 버튼, 요 맨 밑에 버튼을 꾹 누르고 계시면 빠져나왔죠. 이 상태에서 이제 풀이나 제로는 건드리지 마시고요. 요 이제 다 00으로 놓으시는 게 제일 좋고, 빠져나오실 때는 요 화살표 위에 버튼을 2초간 꾹 누르고 계시면 이렇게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됩니다. 지금 아까랑 다르게 300A이기 때문에 33% 이렇게 바뀌었죠. 요거는 이제 세팅이 완전히 끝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이제 맞는 상태는 아니고, 요거를 이제 초기화를 한번 해주셔야 되거든요. 배터리 두 개를 연결하신 상태에서 풀 충전을 하고 얘를 100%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100%로 만드는 방법은 풀 충전하고 용량값을 100%로 초기화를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충전기를 연결해서 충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충전기를 이용해서 연결된 상태로 지금 충전을 하고 있고요. 지금 40A로 화면이 깜빡깜빡 하면서 40A 충전이 들어가고 있죠. 이제 이 상태로 이제 계속 충전을 진행을 하시고요. 요게 배터리 전압을 나타내는데요. 13.6V. 요게 한 14.4V 이상 원래 올라가실 때까지 계속 충전을 하셔야 돼요. 꼭 연결된 상태로 충전을 하셔야 되고요. 연결된 상태로 한 14.4V 이상 올라가시면 그때 초기화를 하시면 되는데, 한번 올라갈 때까지 충전을 계속 해볼게요. 네, 지금 충전이 완료가 됐고요. 지금 14.6V를 나타내고 충전은 멈췄어요. 이 상태에서 100% 세팅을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 세팅 방법은 여기에 화살표 위에 버튼 이거를 불이 들어온 상태에서 2초간 누르고 계시면 100% 300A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줘야 되는 게 뭐냐면, 요 적산계 제품에 이 배터리의 용량이 지금이 100%다, 그걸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 시점부터 100% 계산을 알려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충전을 하거나 전기를 이제 인버터를 켜고 빼쓰거나 할 때 작동을 하게 되면 여기에 이제 소비되는 전류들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전류값을 계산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용량을 이제 그 계산값에 맞춰서 이제 용량을 이제 표기를 해주는 장치가 적산 전력량계예요. 용량과 전류값을 표기를 해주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이렇게 초기화 세팅을 한번 꼭 해주셔야 되죠. 그래야 그 다음 정확한 퍼센티지와 용량을 알 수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연결은 대전류 단자 그리고 캠핑용 배터리 플러스 플러스끼리 연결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는 배터리 마이너스와 올인원 파워 뱅크의 서브 단자 쪽에 연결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적산계 세팅 화면을 이렇게 밑에 버튼을 2초간 누르시고 요 용량값 있죠? 용량값, 이 용량값을 한번 누르고 깜빡이는 게 앞으로 들어가면 두 번 누르고 요 화살표를 위아래로 움직이시면서 용량값을 변경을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엔터 버튼 2초간 꾹 누르고 계시면 깜빡이는 게 바깥으로 빠져나오죠. 이때 화살표 위에 버튼 2초간 누르고 계시면 다시 바깥으로 빠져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처음에 있는 값은 맞질 않아요. 그래서 이제 충전하시기 전에는 이제 밑에 중간 버튼을 2초간 누르셔서 0을 만들어 놓고, 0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충전을 합니다. 이렇게 충전을 하시고, 충전을 하신 다음에 이 숫자가 이렇게 14.6V까지 충전이 완료가 되시면 그때 이 화살표 위에 버튼을 2초간 누르시면 이렇게 100% 세팅이 돼요. 이렇게 초기화를 한번 해 주시고 그 다음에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초기화 세팅은 처음에 연결하시고 딱 한 번만 하면 되거든요. 그 다음부터는 버튼을 건드리지 않는 이상은 이 세팅이 유지되니까 그렇게만 해주시면은 아무런 문제 없이 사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올인원 100A 배터리에 200A 캠핑용 배터리를 추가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이 적산계 세팅 방법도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으니까요. 이 올인원 100A를 갖고 계신 분이라면 이렇게 갖고 계시고 용량이 좀 부족하다 생각되시는 분이시라면 이렇게 용량을 업그레이드 쓰시는 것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제가 할 수 있는 테스트는 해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